75쪽 규칙찾기 문제입니다. 자, 방정식 x세제곱 빼기 1은 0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자 이렇게 나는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x세제곱 더하기 1은 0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자 하는 문제가 있어요. 이 형태 나오면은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다가 꼭 잘 정리하시길 바랄게요. 정말 정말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 자, 하나하나 같이 볼게요. 자, 방정식의 한 허근인데 이 오메가라는 친구는 어쨌든 근이라는 얘기잖아요. 우리 방정식의 근은 무엇을 방정식의 근이라고 하죠? 이 식을 만족하게 하는 x값이에요. 그러면 이 방정식의 근의 정의에 의해서 x 대신에 오메가를 집어넣어도 성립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 오메가의 세제곱 빼기 1이 0이라는구나 이렇게 알 수 있으시고요. 그 다음 x세제곱 빼기 1이요. 우리가 인수분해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 오메가 세제곱 되니까 오메가 빼기 1, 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요. 그러면 여기서 이 식이 성립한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 오메가라는 친구의 성질을 잘 보시면 허근이거든요. 그래서 그 허수란 얘기예요. 그러면 이 지금 여기 오메가 빼기 1에서 이 친구가 0이 될 수는 없어요. 즉 오메가가 1은 될 수가 없죠. 왜냐면 1은 허수가 아니니까. 근데 오메가는 허근이라 그랬잖아요. 아, 그러면 우리가 알듯이 오메가는 이것을 만족하는 값이겠구나. 이것이 0임을 만족하는 값이겠구나. 이렇게 깨우치시고요. 자, 다시 문장 제일 처음에 걸 보면 방정식 x세제곱 빼기 1은 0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자 이렇게 말을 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셔야 된다? 아, 1번에서 말하고자 하는 오메가의 세제곱은 1, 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 자동으로 나올 수밖에 없죠. 아, 1번 답을 다시 설명을 해보면은요. 오메가란 방정식 x세제곱 빼기 1은 0의 한 허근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오메가를 넣었을 때 세제곱 빼기 1은 0 이것을 성립하고, 그러니까 이 말은 다시 얘기하면 오메가의 세제곱은 1이란 얘기고, 그리고 위에서 인수분해 했을 때 오메가는 허수니까 1은 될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다. 될 수밖에 없다. 이걸 자동으로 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게 이 설명하는 문제가 아니라 하더라도 계산하는 거나 어떤 형태를 맞춰 나가는 문제식으로 되게 출제가 잘 되거든요. 네, 그래서 나열을 한 것을 삭삭해보면 다 지워지는 형태로 되게 다양하게 많이 표현이 되기 때문에 이 내용을 보자마자 오메가의 세제곱은 1이고 오메가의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은 아, 0이구나. 이것은 첫 번째 문장을 보는 순간 바로 쓰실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볼게요. 1의 등식을 이용해서 지금 주어진 이 문제의 값을 구하라고 얘기했어요. 저는 조금 더 나열을 해볼게요. 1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의 제곱이에요. 더하기 오메가의 세제곱, 오메가의 4제곱, 오메가의 5제곱 플러스 이렇게 해서 저는 오메가의 99제곱, 오메가의 100제곱 플러스 오메가의 101제곱 값을 물어봤잖아요. 그런데 지금 여기 문제에서 우리는 방금 이 식을 구했죠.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 이미 대놓고 1번에서는 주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까지는 값이 얼마예요? 그렇죠. 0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정리를 해보시면요. 이 부분 있죠. 이 공통인수가 뭔가요? 그렇죠. 오메가의 세제곱이에요. 오메가의 세제곱으로 묶으면 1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의 제곱이거든요. 그럼 어쨌든 이 오메가의 제곱 이 친구가 0이니까 이것 값도 전부 0이 되겠죠. 이렇게 세 개씩 연달아서 묶으면 계속 0이 나와요. 거기에서 마지막 이 부분 또 보시면 오메가의 99제곱으로 묶어보세요. 그럼 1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의 제곱이죠. 이 부분 0이 돼서 결국에는 이 전체는 어떻게 돼요? 얘도 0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원했던 2번의 값은 0 이렇게 쓰실 수 있겠습니다. 이 패턴 나오는 것이요. 꼭 잘 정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맞출 때까지 공부합시다.